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트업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창업자금은 사회적기업가육성사업 초기창업팀이 나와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어, 사회적기업가육성사업 초기창업팀이라고 이렇게 영어가 나와 있는데요. 어, 최소 천오백만 원에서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자금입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할 부분은 두 가지 내용입니다. 사회적이라는 용어와 초기창업팀이라는 용어인데요. 기본적으로 이 사업은 사회적 문제 목적을, 문제 해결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 아니면 어떤 프로그램을 할 때 지원해주는 사업이라고 보면 되겠고, 두 번째가 초기 창업팀인데요. 일반적으로 초기 창업팀은 삼 년 미만 기업을 의미합니다. 창업한 지 삼 년 미만 기업을 의미하는데 이번에는 예비 창업팀도 포함이 됩니다. 그 전년도까지는 이 년 미만 창업팀이었는데요. 이게 일 년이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비 창업팀부터 삼 년 미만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좀 더 폭이 넓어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목적을 실현을 하는 걸 목표로 하는 사회적 기업가를 육성을 하는 겁니다. 어, 일월 삼십일 다섯 시까지 모집이 마감이니까 우리가 이제 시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 이 사업은 서류 심사를 이월 초에 해서 특이하게도 심층 면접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소셜 미션이라던가 어떻게 우리가 이제 비영리나 아니면 사회적 문제 해결하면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가, 그런 부분들이 일반 기업과 다르게 좀 더 특수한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쪽에서 교육과 지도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월 십삼일에서 십칠일까지 발표를 거쳐서 총 선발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업 대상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아이디어를 대상으로 한다라고 볼 수 있고, 삼 인 이상 구성이 되게 중요합니다. 필수 요건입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지원이 불가능하고요. 대표 포함 세 명, 세 명이니까 대표 외 두 명이 더 필요하겠죠. 그리고 예비 창업팀 모집은 사월 중에 별도 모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총 육백사십 개 팀을 지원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사회적 기업과 육성 사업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용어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첫 번째, 이 사회적 기업과 육성 사업은 사회적 기업을 실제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처음에 이제 창업 지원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이 창업 지원금 받는 기간 동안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이 회사가 성장하게 되면 그때 공식적으로 이렇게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트랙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예비 창업자 트랙이라고 해서 사회적 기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예비 창업자만 따로 모집하는 거를 사월 중에 모집을 한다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십삼 년 사월에 모집할 예정인 예비 창업 지원을 받으면 이십사 년에 초기 창업 지원을 한 번 더 받을 수 있는, 이렇게 이 년에 걸쳐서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을 지원하는 시스템으로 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초기 창업팀 지원 사업이 먼저 일월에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 아, 나는 어떻게 보면 예비 창업 지원을 받고 그 다음 년에 초기 창업을 받겠다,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요. 아니다, 나는 빠른 사업을 하기 위해서 빨리 사업을 하고 싶어, 일 년이라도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 초기 창업팀을 여기서 먼저 지원을 받고요. 대신에 이제 초기 창업팀으로 지원받게 되면 그 다음 연도에는 예비 창업 지원이 불가하던 그런 부분이 존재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이 사회적 기업과 사회적 기업이 좀 특징인데요. 우리가 이제 사회적 기업 그리고 소셜벤처 이런 용어들을 씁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일반 영리기업, 우리가 개인 사업자나 주식회사, 영리기업 같은 경우는 돈을 버는 것을 목적으로 하죠. 근데 이 사회적 기업 같은 경우는 뭔가 사회에 있는 사회적 문제를 해결을 하고 플러스 영리 문제 해결까지도 같이 하는 기업을 우리가 의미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을 버는 이런 수익 모델이 무엇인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이 준비하셔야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요거까지도 두 가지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어떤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어떤 프로그램을 갖고 있고 여러분 회사가 어떤 사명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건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사업계획서나 이런 사업의 전개 방법에서 많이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사회적 기업이 만약에 하나 나중에 되신다고 한다면 되게 정부로부터 인건비라던가 여러 가지 지원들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대신에 정부 지원을 받기 때문에 회사의 한 삼분의 일 정도의 지분은 정부에서 정부 지분이다라고 어느 정도 간주를 하게 되죠. 그런 부분에서 영리기업과는 조금 차별성이 있는 내용들이 좀 더 다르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좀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영리기업은 뭔가 제품을 만든다던가 소프트웨어, 콘텐츠 같은 걸 만들어서 팔잖아요. 근데 이제 사회적 기업은 그런 게 아니라 뭐 우리 동네 어르신들에게 뭐 도시락 배달 사업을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우리가 독거노인분들을 위해서 뭔가 봉사활동을 할 거예요.
아니면 우리 지역이 요즘에 그 노화되고 있는데 사람들도 찾아오지 않고 도시가 죽어가고 있다. 그럼 우리 도시를 어떻게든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살려보겠다라던가 그런 뭔가의 사회적 아니면 지역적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거죠. 아니면 환경 문제를 해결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몇 가지 이슈들이 존재합니다. 그런 이슈들을 해결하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이 지원할 수가 있고, 그래서 조금 특별한 부분들은 그런 사회적 문제 프로그램들이 뭔가 물건을 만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순수 사람이 서비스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대상에 포함된다라는 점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원 내용은 기본적으로 이제 공간도 있지만 자금적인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운영 경비. 그래서 여기는 제품 개발비라는 표현을 쓰는 게 아니라 사업 개발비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일단 선정이 되면 천오백만 원씩 지원을 하고요. 중간 평가를 통해서 추가적인 지급을 하는데 최대 오천만 원 이내에서 지급을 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평가 우수자는 오천만 원, 그리고 최저 천오백은 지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 중간 평가 때도 큰 문제가 없다면 좀 더 추가 지원이 가능할 겁니다. 이 사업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비사회적 기업을 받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정이 되시면 담임 멘토도 있고요. 사회적 기업 인증을, 예비사회적 기업 인증을 도와드리는 전문 멘토링도 받게 되는 거죠. 창업팀은 스무 시간 정도 교육을 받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사업 추진 방법 같은 경우는 이게 권역 지원, 그래서 지자체 쪽이죠. 여러분이 어떤 지방자치단체에 속한 사회적 기업이 될 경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특화 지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소재한 사업장 소재지 관련된 부분에서 신청을 할 수가 있고, 특화 지원은 뭐 문화예술, 교육, 사회서비스 등 이런 분야별로 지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여러 가지 기관들 중에서 한 개 기관만 선택해서 지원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기관에 중복해서 지원하면 불이익이 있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일월 육일부터 오늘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지원이 가능하고, 보통은 온라인으로 하시는데 오프라인도 가능하다라는 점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면 여러분들에게 온라인으로 할 거를 먼저 권장을 드립니다. 온라인을 하실 때는 좀 미리 접수를 좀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다섯 시까지 도착분을 유효하기 때문에 일월 삼십일 날 보내시면 안 되고 조금 일찍 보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사업이 대표자 외 팀 두 명 이상, 총 세 명 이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팀 구성원이 두 개 이상의 팀에 신청을 할 경우는 지원이 안 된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대표자와 팀원들은 한 개 사업에만 지원을 해야 되고, 여러분이 팀원이 다른 사람 팀에도 지원하면 안 된다라는 점, 그런 점을 말씀을 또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대표 포함 삼 인 이상으로 구성해라. 사회적 문제 해결하는 아이템을 잡아라. 그런 내용이 되겠고, 팀 구성원은 또 신청 자격을 따로 갖춰야 됩니다. 팀 구성원 전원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내용을 갖춰야 되는데요. 그건 한번 뒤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신청 자격 먼저 한번 보실게요. 신청 자격은 미창업팀, 그러니까 예비 창업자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창업 삼 년 이내의 개인사업자나 법인사업자. 그래서 일 년이 추가됐습니다. 작년에는 이 년까지였는데요. 그래서 어, 삼 년 미만 창업기업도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직전 연도 예비창업팀으로 참여한 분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역으로 얘기하면 금년에 여러분이 예비창업팀으로 받으면 내년에도 초기창업팀으로 받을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하실 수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창업팀의 대표가 다른 개인 사업자나 법인 단체의 임원인 경우는 지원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꼭 인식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자는 기본적으로 다른 사업체의 임직원, 임원이면 안 되는 건데요. 대표자가 임원일 수가 없는데, 다만 협동조합 이사장이거나 비영리단체 임원으로 월급을 받고 있지 않는 경우, 뭐 이런 경우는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신청 제외 대상에서 일반적으로 뭐 여러 내용들은 체납이나 연체 이런 경우 안 되고, 뭐 계좌 개설을 못 하시는 분들 당연히 안 되고, 뭐 허위 기재 이런 경우도 안 되겠죠. 그런 내용들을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산점 같은 것도 부여도 한번 좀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창업팀별 성과 목표 뭐에서 기본적으로 뭐 양호, 예비사회적 기업 인지정 요건을 충족하면 양호가 나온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서류단체 이런 걸 내용이 나오고요. 기본적으로 대표가 여러 개의 사업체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업체의 임원으로 가도 안 된다. 그런 내용이 나와 있었고, 그리고 팀원도 마찬가지로 현재 사업을 하고 있는 팀원들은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대표뿐만 아니라 팀원도 현재 사업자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 서류를 제출해야 된다는 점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이 사업을 위해서 참여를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 내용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된 서류들을 제출하면 되겠고, 어, 그래서 아까 그 대표랑 팀원들이 일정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는 거는 다른 사업을 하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다른 사업이 대표자여도 안 되고 임원, 거의 대표급도 지원할 수 없다라는 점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신청은 서류 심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심층 면접 대상자가 나오게 되면 교육을 여러분이 의무교육 받으셔야 되고 발표 평가를 해서 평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덟 시간 내로 진행하고 대표 포함 최소 두 명은 들어야 되고 대표는 전체는 참여해야 됩니다. 더 가능하면 여러분이 팀원들과 무조건 참여하시는 게 좋겠죠. 심층 면접 점수를 이십 점 만점으로 환산하기 때문에 요 심층 면접을 여러분이 잘 준비하셔야겠다 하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사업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월 삼십일까지 지원을 하면, 어, 결과가 좀 빨리 나옵니다. 이월 말에 결과가 나와서 삼월부터 사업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평가 기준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확인을 해주시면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평가 기준은 요 위에 제가 봤을 때는 소셜 미션 부분, 그래서 어떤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가, 그리고 이 사회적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하고자 하는가, 이런 내용들이 있겠죠. 그리고 요 사회적 기업을 위해서 어떻게 팀 구성을 했고 어떤 식으로 이런 네트워크나 이렇게 구성을 하려고 하는가, 그런 내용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품이나 일반 서비스에 대한 이런 사업보다는 다른 평가 기준들을 많이 가져간다는 거 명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이 큰 두 가지는 아까처럼 사회적 문제에 대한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별로 사회적으로 크게 해결을 해야 될 필요가 없는 것들은 어, 선정 가능성이 낮겠죠. 근데 사회적으로 아 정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고 필요하다라고 하는 분들은 점수를 높게 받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문제, 어떤 문제를, 사회적 문제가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할 거고 본인들이 장기적으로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비전이 있는가, 그런 내용들, 그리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까지 이렇게 하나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업 실현 가능성에서 우리가 비영리 사업이죠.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비영리이거나 아니면 좀 특수 사업이다 보니까 이익이 나기 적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 것인가, 그리고 그것이 타당한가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그 여러분이 사업이 성공했을 때 어떤 사회적 가치가 있는가를 여기서 임팩트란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어떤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가, 여러분이 사업이 지속 가능하게 수익 모델이 있는가, 그리고 이 사업을 수행했을 때 그 기대 효과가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사업 계획서를 쓰면서 대단히 중요하게 해야 되는 체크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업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차등해서 지급을 하게 되고요. 유의사항은 나중에 한 번씩 읽어보실 텐데 기본적으로 여러 개의 지원기관 중에서 한 개만 선택해야 된다. 그리고 대표 포함 팀 구성원이 여기저기 양다리 걸치면 안 된다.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궁금한 부분들은 일육육일 사공공육으로 여러분이 연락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기관들 리스트가 여기서 보시면 쭉 나옵니다. 서울, 경기, 인천에서 세, 네 군데 이렇게 해서 쭉 나와가지고 총 이제 스물다섯 정도 곳에서 여러분이 하나를 택일해서 지원한다. 권역과 특화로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여기까지가 권역이죠. 십팔 번까지가 권역, 그리고 십구, 이십, 이십오까지가 특화. 어떤 것들인지 보냐면 환경 문제 해결하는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사회 서비스, 어떤 복지 문제 해결하는 부분이 있을 거고, 문화예술 쪽이 있고, 농어촌, 요즘에 농어촌에 사람들이 많이 없잖아요. 그런 부분들, 교육이나 청소년 자립 파트, 이런 식으로 파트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해당하는 파트에 지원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온라인 입력을 여러분이 한 내용이 그 다음에 나와 있고요. 어, 이런 내용들은 이 시스템이 기존의 이제 K K-스타트업 접수 시스템과는 상당히 다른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꼼꼼히 읽어보고 준비를 여러분이 하셔야 되겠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하는 사업이 돈을 버는 영리 문제뿐만이 아니라 뭔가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뭐 친환경이라든지 아니면 지역 문제, 그리고 취약계층의 뭐 취업 문제라던가 이런 문제들, 아니면 요즘에 뭐 지방 도시들이 죽어가고 있는 여러 그런 문제들, 다양한 사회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어, 다른 사업체의 대표가 아닌 두 분이 팀원을 모시고 같이 창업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에 선정이 되면 예비 창업자의 경우는 반드시 법인을 설립해야 된다. 그런 점은 여러분이 꼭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도 지원이 가능하지만 법인으로 여러분이 사업자를 내셔야 된다는 점 꼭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사회적기업가육성사업 초기 창업팀에 대한 사항을 알려드렸습니다. 예비 창업팀은 사월에 나오니까요. 여러분이 그 초기 창업팀에 먼저 지원해서 선정되셔서 빠르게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나는 예비 창업팀까지 기다리실 수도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이 사업은 예비 창업팀 때 한 번, 초기 창업팀 때 한 번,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두 번까지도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을 꼭 알아두시면 사업 지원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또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타트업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창업자금연구소를 확인해주세요.